은하수 무심한 밤 사해도 흘러도 무지개로 징검다리 길로 시려나 날려 속속에 물타는 새가 된 북정세계 어서나 훨훨 날아오려무나. 7월 7일 눈물다리 터무지와 김원대 고등학교 부여잡고 비 울고 내가 운다. 은하수 무심한 밤 사해도 흘러도 무지개로 징검다리 길로 시려나 날려 몸속에 눈물 나는 새가 된 북정세계 어서나 훨훨 날아오려무나. 7월 7일 눈물다리 터무지와 김원대 고등학교 부여잡고 비 울고 내가 운다.
저기 저기 저 달 속에 개수나무 박혔어. 언덕 위로 지나가면 언덕 뒤로 차가다며 초가사가 집을 짓고 양집 만면 살고자고 했고 모두가 날 때만데 이자 한자나 들고 보니 일산에 계신 우리 동이 기다리 이자 한자나 들고 보니 28년 처녀 총각 만났구나. 상자 한자나 들고 보니 38선이 가로가 부모 천지 아이라서 사자 한자나 들고 보니 사주팔자 기본의 각설이 신세가 되었구나. 어자 한자나 들고 보니 어머니 아빠가 계시니 만나보니 어지없어. 육자 한자나 들고 보니 영감 늙은 우리 나 발신구 되었구나. 실자 한자나 들고 보니 실보단 사랑 누구에게나 보이거나 팔자 한자나 들고 보니 팔자에 없는 님을 만나 고생몽이 활짝 들렸구나. 구자 한자나 들고 보니 두발 밟는 이놈이 응을 주고 해방됐소. 십자 한자나 들고 보니 10년 만에 만난 친구 디다디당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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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당당 어머니 어머니 인생살이가 고달프다 누구에게 망하리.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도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여러분도 나리라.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형제 모두 여러분 인생살이가 고달퍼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만 슬픈 일도 있어. 모든 일을 다 땡겨치고 서로 서로 이해하며 여러분 가정의 행복 이루시기를 여기 있는 각설이가 하나님 전으로 부처님 전으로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고 징징 우는 여러분 고생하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라고 여기 있는 쪼까리가 다시 한번 피나이다.
미안해요. 미안해요가 참 자기 집사람한테 살다가 보면은 집사람한테 너무너무 미안해서 이런 노래가 나온 것 같아요. 남자들은 그렇잖아요. 솔직히 다니다 보면은 뭐 묵묵부답으로 여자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걸 또 이렇게 모르고 지 잘난 맛에 이렇게 살다 보니까 집에서 가사일 하시는 분들 정말 이게 보이지 않는 노동입니다. 그런 여성분들 우리 남자분들께서 조금이라도 또 위로해주고 그랬으면은 좋은 가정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예, 그리고 아까 우리 서울맨 감독님이 18번 18 있죠. 이거 솔직히 내 유튜브 보시니까 이렇게 내가 말씀을 드릴게요. 18번이란 노래 곡명인 자체는 사실상 그 일본 가부키 연극에서 시작됐어요. 그 가부키라는 연극이 있는데 대중 연극이죠. 거기서 18번째가 제일 재밌다고 해서 일본 사람들이 18번 18번 해갖고 18번이란 노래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와가지고 한국 사람들한테 그걸 퍼뜨렸어. 일제시대 때. 근데 그것도 배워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그냥 모르면서 무조건 18번, 너 18번 뭐야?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우리 그렇게 이제 앞으로 그거 고칩시다. 너 18번이란 노래는 일본에서 유래된 거니까 좀 안 썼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미안해요 노래 나가봅시다. 아직도 못 찾았어요? 네? 미안해요. 그래요? 나도 모르겠어. 이동준이 거. 예. 네. 자, 미안해요. 그동안에 우리 마누라 너무 속색해서 미안하고, 내가 허구한 날 술 처먹고 집구석에 안 들어가서 미안하고, 미안한 게 하도 많어 정말. 그렇게 힘들었나 여기까지 오기가, 왜 내게 진작 말을 못했나. 나에게 잘해주며 감상을 쓰는 모습 가끔은 창피해 보였지만 그것도 난 모르고 행복에 겨웠지요.
내 속마음도 모른 채 더 많은 사랑으로 나를 채우기에 그대를 탓하기만 했지요. 늘 가까운 곳에서 날 지켜봐 주었기에 그대의 사랑이 한 줄만 알고 날 위한 삶이라고 말해주었기에 그대도 행복한 줄만 알았지. 미안해요. 힘들었다면 용서해 주세요. 울고 싶으면 기대 우세요. 사랑해요. 그대가 나를 사랑한 것보다 더 많이 사랑할 수 있어요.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해 줄게. 늘 가까운 곳에서 날 지켜봐 주었기에 그대의 사랑이 한 줄만 알고 늘 날 위한 삶이라고 말해주었기에 그대도 행복한 줄만 알았지. 미안해요. 힘들었다면 용서해 주세요. 울고 싶으면 기대 우세요. 사랑해요. 그대가 너를 사랑한 것보다 더 많이 사랑할 수 있어요. 고마워요. 그대가 나를 사랑한 것보다 더 많이 사랑할 수 있어요.
부평.
그래요.
가을이 그 부천에
앞으로는 더 많이 사랑해 줄게요.
내가 한번 거기 찾아가려고 차로 내비게이션을 뭘로 무슨 빌라가 나오더라.
아이고, 진짜 날씨가 저거 하니까, 오늘 날씨 폭하니까 조용히 잘 끝났네 진짜.
빌라가 나오더라. 어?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노래방 가서 여러분들 북녘땅 평지도 많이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알수록 어려워.
고향을 불러본다, 소리쳐 불러본다. 저 짧은 임진강을 건너지 못하고 주저앉은 수십 년 세월 그리워도 보고파도 만날 수가 없구나. 꿈속에다 물어본다 고향 사시는 언제 다시 가보려나 내 살던 고향 북녘 땅아 잘 있느냐. 자, 이 노래가 바로 안동역에서입니다, 여러분들. 고향을 불러본다, 걷고 가다 외쳐본다. 그 모든 유전선을 지우지 못하고 눈물로서 지새우던 나 그리워도 고향 북녘 땅아 잘 있느냐. 언제 다시 가보려나 내 살던 고향 북녘 땅아 잘 있느냐. 차려 경례 됐습니다. 이 노래는 진짜 우리 어머니 평생을 사시다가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 그래서 이 노래를 내가 웬만하면 잘 안 하려 했는데 저녁 때 오늘은 하고 싶네요. 이제 연주할 생에 번데 연주 두번 사에 번데 백팔염주 마디 모두 입에 모습 담겼으니 낭낭 목탁소리 임에게 드리울 제 풍경소리 허공에 울려 퍼지네. 외할머니 보고 싶다. 네 외할머니 보고 싶다. 주무시다가 우시는 어머니 모습을 보았습니다. 얼마나 삶에 지치셨으면 어머니의 친정엄마를 그렇게 그리워했을까요? 그 추린 배 잡고도 자식 걱정 때문에 나는 배부르니까 니들이나 먹어라. 산사에 홀로 앉아 108번 잊으려고 두 손을 합장하고 두 눈을 꼭 감아도 속세에 묻힌 정을 어디에서 불겠는가 달빛머리 새롭게 날 감싸네. 구름 가득 세월 천천히 흘러가며 너도 가고 나도 가려나 님의 뜻을 알기로써 이리저리 헤매도 이 밤도 지새는구나. 감사합니다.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서 후회하고, 아 진짜 그렇습니다. 저 또한 그 중에 한 명입니다. 그 중에. 예. 어머님 아버님 살아계실 때 내가 얼마나 속을 새겼는지. 내가 어머님 아버님 말씀 잘 듣고 공부해라 이놈아 공부해라 했으면 내가 이 짓거리 안 하지. 예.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아유, 결국은 이렇게 됐습니다. 또 어차피 한 건 저기 저 에고 도솔 천하라는 노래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은 좀 고상한 노래 이런 게 참 매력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노래 한번 하고 이제 저희들도 이제 슬슬 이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 아름이 품바님 너무 고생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쪼까니 품바님도 고생했고요. 저희들은 맨날 이곳에서 매주 금, 토, 일 여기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네?
마지막 거. 이 마지막 거.
네, 그래요.
어디 가셨어요?
예. 여기서 이제
가셨어?
누가?
리치.
오시게 되면은 여기 넓은 호수가 있고요.
갔나 봐?
또 이렇게 집에서 나오실 때 등산복 챙겨 입으시고 나오세요.
아니야. 화장실 갔나 봐.
그러면 수리산이라는 게 이제 아주 경치가 아주 수려합니다. 올라갔다 오시면은 좋고요. 여기 또 식사할 때도 많고 그렇습니다. 오셔가지고 가족들하고 손잡고 이렇게 오시면은 여기 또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이게 집중돼 있는 공간이 아닙니다. 흩어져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바람 쐬기는 딱 적격한 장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요. 한번 가봅시다. 간다 간다 나는 간다 산말고개 넘어간다 자잘길에 비틀 베며 간다.
갈 때 내 차 타고 가시면 되겠네요. 여기서 내리면 내려가 제철 타면 되잖아.
도돌이 뻘뿌리 지고 먼게 찾아 나는 간다 찾는 고향 다시 또 보랴.
저녁까지 들어가시면 되잖아. 네. 안 올려. 안 올려 보니까 안 올려지던데 대합이 없고 아무 데나 집이 안양이라고?
기차나 달거나 걸어나 달거나 누가 인간 배차에 난다고 고친 듯이 쌍거가 시름지고 한보다리 간다 간다 나는 간다 길을 막는 새벽 안개 공부 아래 두고 떠나간다. 손말산의 소나무들 나팔소리 객이들의 아리랑 고개만 넘어가자. 간다 간다 나는 간다 두랑물의 굴림처럼 인생도 홀로 떠돌아간다. 졸린 눈을 부벼뜨고 지친 걸음 재촉하니 도솔천한 그 어디 매냐. 기차나 달거나 걸어나 달거나 누가 인도길은 언덕 넘어 손을 끄는 기타를 시름지고 한보다리 간다 간다 나는 간다 서름 등에 지고 산천대로 서로 저작길로 만난 사람 헤어지고 헤어진 사람 또 만나고 도솔천아 기차나 달거나 걸어나 달거나 누가 노을 비끼는 강변에서 작은 눈물 개운하게 시름지고 어딜 가고 간다 간다 나는 간다 길거리에 뒷짐지고 난다 선말고개 넘어서면 홍월산의 거류야 대구 도솔천아 도구리벌 바라보며 어머니원의 대바람아 대구 도솔천아 대구 도솔천아. 자, 감사합니다. 저희들.